자, 지금부터 배터리가 순식간에 방전이 되는 신기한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육십팔 퍼센트에서 바로 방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오늘은 이 더미 배터리에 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배터리하고 똑같이 생긴 놈에게 전선이 하나 연결되어 있고, 이 전선을 통해 외부 전력이 그대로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즉, 전기만 들어오면 카메라를 무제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아이템이라는 거죠. 현재 저는 알파 육천을 오 년 동안 뽕을 뽑고 있는데 딱 하나 문제가 있다면 배터리입니다. 삼십 분 정도 사용하면 그냥 꺼집니다. 만약 이런 문제를 겪고 계신다면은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춥거나 배터리의 수명이 오늘 내일 하거나. 저는 현재 이 두 가지 상황이 한꺼번에 발생을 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언제 어디서든 충전을 해가면서 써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더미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날씨가 추워도 전력은 전선을 통해 그대로 공급되고 배터리의 수명과 상관없이 야외에서든 실내에서든 마음 편히 촬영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영상 촬영을 하신다면 더욱더 편리하겠죠. 이렇게 꽂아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일반 배터리와 다를 건 없지만 전력을 있는 그대로 가지고 오기 때문에 끊임없는 촬영을 가능하게끔 해줍니다. 카메라 배터리 넣는 공간에도 이런 더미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전선을 뺄 수 있는 커버도 자연스럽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커버를 만들어 놓은 거 보면 그냥 더미 배터리 쓰라는 거 아닐까요? 물론 보조 배터리 말고 충전용 어댑터에 연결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집이나 스튜디오 등에서 고정된 앵글로 장시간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콘센트에 그냥 연결하여 하루 종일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저는 이베이에서 예전에 배송료 포함해서 만 오천 원 정도에 샀는데 지금 현재 가격들로 보면 싼 거 기준으로 대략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합니다. 정품 배터리 가격이 육만 원이 넘는 것으로 볼 때 만 오천 원이면 적어도 투자해볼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